안녕하십니까. 헤드헌터와 공직면접관을 지낸 면달입니다. 반갑습니다. 무슨 일을 배우든 가장 빠르게 그 분야에 대해서 배우는 좋은 방법은 전문가의 어깨에 올라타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의 어깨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말씀을 잘 따라오다 보면 여러분의 합격률이 확 올라갈 겁니다. 오늘은 면접관이 탈락시키는 지원자분들 중에서 두 가지 부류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면접관이 뽑지 않는 지원자분들 중에 한 가지 스타일은 전직 이유가 명확하지 않은 분들입니다. 본인은 경력 개발을 위해서 지원을 했다고 하는데 기존에 근무했던 회사가 복지 수준도 비슷하고 사회에서 바라보는 시선도 비슷하고 새로 온다고 해도 배울 것도 없고, 그런데 본인은 기존의 회사에서 상당한 업무의 인정을 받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경력 개발을 위해서 온다고 그래요. 그럼 면접관은 이해가 안 되거든요. 기존의 회사에서 자기의 집에서 좋은 인정을 받고 편하게 지내는 곳이 낫지, 다른 회사로 가면 또 적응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나아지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연봉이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소위 말해서 새로운 것을 배워서 경력 개발이 되는 것도 아니고. 그럼 면접관의 입장에서는, 인사 담당자 입장에서는 두 가지로 생각을 하죠. 이 사람은 무슨 사고를 쳐서 나오거나 거짓말을 하고 있다. 다른 이유가 있다. 그럼 그렇게 신뢰가 안 가는 사람을 뽑을 이유가 없는 거죠. 시장에는 지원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래서 뽑지를 않습니다. 두 번째로 뽑지 않는 지원자분들 중에 좀 의욕이 없어 보이고 표정도 조심조심하고 말끝도 흐리고 붙고 싶다는 의지의 표명이 없는 분들, 이분들은 대부분 보면 천성적으로 그러한 성향을 가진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인사 담당자나 면접관의 입장에서 보면 좀 불안하거든요. 회사에 지원을 했는데 붙겠다는 의지가 없으면 과연 일은 잘할 것인가, 또 사람들과는 잘 어울릴 것인가, 이런 의문이 들거든요. 이 경우도 똑같습니다. 다른 지원자 중에서 좀 활달해 보이고 의욕적이고 이런 분들을 뽑겠죠. 그렇기 때문에 합격할 확률이 높지가 않은 겁니다.
오늘의 결론, 쇼를 하라. 첫 번째 지원자 스타일은 자기가 지원을 하게 되면 전직 이유에 대해서 그 내용이 논리적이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 이유를, 논리적인 이유를 찾아야 됩니다. 두 번째 지원자분들 같은 스타일은 연극을 하는 마음으로 면접에 참여하기 위해서 연습을 하세요. 요새 휴대폰이 동영상 촬영 이런 거 잘 되니까 시간을 두고 계속 반복해서 연습을 하면서 목소리 톤도 높이고 목소리도 크게 하고, 그리고 면접을 볼 때 필히 나는 당신네 회사에서 꼭 일하고 싶다, 이런 의지 표명을 반드시 하세요. 이런 분들 특징이 그런 의지 표명을 잘 안 해요 또. 그럼 이렇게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다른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제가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